가까이 가면 안 돼. 꿍 떨어져.
진짜.
태경 기차 탈 거예요?
기차 타러 가자.
탈 거예요?
아빠 손.
아빠 손 잡고 타러 가자.
진짜.
응.
진짜.
올라갈 수 있겠어?
스스로 가는 게 어쩔 수 없다.
어.
야?
어.
아빠의 할아버지. 나는 나, 나, 이거 받아요. 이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응, 네. 왜 저러니?
<laughs>
아이고, 똑똑하고 이쁘다. 강, 강아지 이쁘다.
되게 잘한네.
<laughs>
아.
어, 보고 있어. 아, 인형같이 생겼.
좀 열어줄까?
똥강아지, 똥강아지 다 커서 그녀였는데. 그녀야 참.
어? 아, 심지가 있어.
대박.
기차 안녕해, 태경 한 번 더. 기차 잘 가. 가자, 우리는. 이쪽으로 가자.
너 조심해.
어.
너는 안 좋아. 노란 선 넘어가지.